오늘은 악취 발생 물질인 프로피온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피온산은 부패된 식품이나 오염된 물질로부터 발생하는 냄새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입니다. 이 물질은 쓰고 톡한 냄새를 일으키며 주로 쓰레기 처리장이나 하수 처리장, 부화장 등에서 발생합니다. 프로피온산은 일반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부패한 유기물에 포함된 미생물에 의해 생성됩니다. 식품 쓰레기나 폐수가 쌓인 곳에서는 미생물이 이 물질을 생성하여 악취를 유발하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악취를 제거하기 위한 처리와 저감 방법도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적합한 환기와 환기시설 설비를 통해 공기순환이 활발하게 이뤄져야 합니다. 또한 활성탄을 이용한 냄새 제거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고분자 고농도 정화, 제종 같은 기술을 사용하여 냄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재활용을 통한 자원 회수나 가스 처리 장비 설치 등의 방법도 효과적으로 악취를 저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처리와 저감 방법을 통해 악취 발생 물질인 프로피온산으로 인한 냄새를 최소화하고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을 융합하여 효율적인 처리 및 저감 방법을 적용하여 지속 가능한 환경 보호와 건강한 생활 환경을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함께 더 맑고 상쾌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